에서만 존재하는 나라야. 먹고 살기 힘든데 내가 그 나라 어떻게 꿈꾸고 살 수 있어? 어른 돼봐. 이거 안중에도 없어. 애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데. 내가 그 나라 위해서 살아봤는데 그런 세상은 잘 만들 수가 없어. 예수님이 오셔야 가능하지 그런 나라는 우리는 못 만들어. 그런 나라 꿈꾸는 건 아직 어린 거야. 어른 돼봐. 그 나라 얘기도 안 할걸? 라고 애들에게 얘기해 주실 건가요? 여러분 뭐라고 얘기해 주실래요? 우리 아이들이 목사님, 전 하나님 나라가 이런 나라인 거고요. 우리가 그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엄마 아빠 그 나라 함께 가요. 함께 만들어요 하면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아이, 어리다니까 지금 공부해야 할 때야. 먹고 살기도 바빠. 그러실 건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예수님의 충만함으로 세워진 교회를 통해서 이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도래했다라고 실제로 이야기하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다스림 안에 살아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는 꿈이나 이상으로만 생각하는 그런 존재, 그런 존재하는 비현실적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지금도 실제하는 나라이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완성될 나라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자녀들과 그리고 청년들과 믿음의 동역자들과 그리고 이 꿈을 가지신 신앙의 선배들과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이 땅에 선포되었으며 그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만들어갈 것입니다. 자녀들이 고백했던 그 좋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도래할 수 있도록 저는 이 소망을 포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저는요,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성도들과 함께 교회를 통해서 선포되어지고 교회를 통해서 회복될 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살아가고자 합니다. 근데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전 지금 교회 사명 본질에 관심이 없어요. 내 문제만으로도 한짐이에요. 내 코가 석자예요. 너무나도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그러니 저는 이 말에 관심이 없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전 충분히 공감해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들이 진정하고 진정으로 행복하고 풍성한 삶을 누릴 때가 언제였던가요? 유진 피터슨은 이 좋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 안에 살아갈 때에 진정으로 행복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요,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살 때 행복할 수 있도록 창조되었어요. 그렇게 창조되었다고요. 그러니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을 때 행복한 거고요. 사탄의 다스림 안에, 세상의 맘몬의 다스림 안에 놓여져 있으면 그때부터 아프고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물고기가 물 안에 있을 때 행복하듯이, 독수리가 하늘을 날 때 행복하듯이, 사자가 밀림 안에 있을 때 행복하듯이, 우리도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하고 풍성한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선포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그 나라 교회를 통해서, 두레교회를 통해서, 분리개척교회를 통해서 만들어가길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분리개척교회의 가장 중요한, 중요한 정신은요, 하나님 나라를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로 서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말로만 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를 세우기를 소원합니다. 그 풀러신학교 총장이었던 마크 레번튼이 이런 얘기를 해요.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비난, 비판을 받는 이유는 복음이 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는 그리스도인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비난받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믿은 대로 살지 않기 때문이에요. 고백한 대로 살지 않기 때문이에요. 기도한 대로 살지 않기 때문이에요. 기도할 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죠? 주님만이 나의 소망입니다. 우리 찬양했잖아요. 예수님만이 나의 희망입니다. 근데 그 희망, 고백, 찬양을 우리의 삶에 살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비난받는 것입니다. 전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나라를 외치는 것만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 나라를 실천하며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를 세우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해서 제가 분리개척교회 신청서에 그것을 기록했습니다. 혹시 주보 안에 보시면 하늘색 이게 있을 거거든요. 하늘색, 하늘색 신청서가 있는데 맨 윗단락을 함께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며 그것을 몸으로 살아내는 공동체입니다. 네, 거기까지요. 원래 첫 줄만 읽으면 되는데요. 그것을 뭐 한다고요? 몸으로 살아내는 공동체. 제가 살아낸다는 표현이 원래 어법에 맞진 않는데 너무 그렇게 살기 어려우니 공동체가, 교회가 그렇게 살아내길 원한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은 혼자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회라는 새로운 언약 공동체를 세우셔서 더불어 함께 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개인주의가 팽배한 시대의 정신을 거부하고 서로의 삶을 책임지며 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서 실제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는 것들을 세상에 보여주라고 하셨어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하라고요? 몸으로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것들을 통해서 보여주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분립되는 교회는 진실되며 서로의 삶을 공유하며 책임지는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일주일에 한번 악수와 목례로 안부를 묻는 관계를 넘어서 서로의 삶에 개입하고 서로의 삶을 오픈하고 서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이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깨달은 말씀, 선포된 말씀을 가지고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로 세우기를 소원해요. 어, 김두식 교수란 분이 있는데 그분이 교회 속의 세상, 세상 속의 교회란 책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분 목사님 아닌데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보험이 필요 없는 교회면 어떨까? 와, 제가 그 글을 읽고 부끄러웠어요. 보험 안 드는 교회 이러면 너무 공산당 같으니까 그냥 교회의 본질이나 생각할 때, 아, 보험이 필요 없는 교회? 보험 대신 누가 내 옆에 있는 지체가 나의 일상들을 커버해 줄 수 있는 교회? 야, 그러면 그 교회 괜찮겠다. 그 우리 당회 하는데 어떤 장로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분립개척교회가 신문에 날 만큼 좋은 교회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우리 당회원들께서 한 말씀 한 말씀 하시는 것들이 우리 목회자에게 얼마나 묵직하게 다가오시는지 아시나요? 그래서 제가 좀 고민을 좀 했어요. 아, 어떤 교회가 좀 신문에 날만 할까? 진짜 떠오르진 않는데 설교 준비하면서 야, 보험이 필요 없는 교회 정도면은 괜찮지 않을까? 와, 그 정도면 결혼식 같이 해주고 아프면 십시일반 도와주고 비록 힘들긴 하겠지만 아이들이 있으면 매주는 아니더라도 아이 한번 봐주고 울 때 같이 울어줄 수 있는, 와, 그 정도 교회면 뭐, 뭐 교회 신문에 나지 않을까? 뭐 그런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 교회 한번 꿈꿔보고 싶어요. 성도들과. 보험을 의무적으로 들지는 않은 그런 얘기 아니라 그 정도로도 서로의 삶에 개입하여서 서로의 삶을 책임질 수 있는 교회면 그런 교회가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그 지역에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고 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봐야겠다라는 성도들이 많아지지 않을까요? 오늘날의 문제는요, 교회가 무엇을 못해서가 아니에요. 오늘날의 문제는 교회가 교회 본질을 놓쳐버리고 세상의 방식으로 교회를 운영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교회 본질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그리고 자녀 친구 여러분, 저에게 그런 소망이 보이지 않으세요? 안 보이시면 다시 설교하겠습니다. <laughs> 저에게 그러한 흥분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저는요, 이 하나님 나라 얘기 나올 때마다 사실 흥분이 돼요.
이십 대 때부터 꿈꿔왔던 일들이거든요. 와, 교회를 통해서 그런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꿈을 꾸며 동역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손잡고 함께 일어나서 하나님 나라 세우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이렇게 간다면 많은 교회 중에 교회 하나 더 세워도 되지 않을까요? 어, 고마워요. 끄덕끄덕 해주셔서. 예, 교회가 많긴 하지만 이런 교회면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 선포하고 그 나라의 다스림 안에 놓여질 수 있는 교회라면, 성도가 성도를 책임지며 세워질 수 있는 교회라면, 그 말씀을 실현할 수 있는 공동체라면 하나 세워줘도 되지 않을까요? 저는 성도들과 두레교회와 더불어서 삼성 지역에 그런 하나님 나라를 위한 교회 함께 세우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곳 지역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교회 세우기를 소원합니다. 두레교회는 이곳 영등포 당산동에서, 그리고 분립한 교회는 고향 삼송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이 교회의 아름다운 사명과 본질을 붙들고 부둥켜 안으면서 그래, 이것이 대안이고 소망이고 희망이야 꿈꾸면서 연합하면서 연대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교회 함께 세워갑시다. 그것이 우리에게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되도록 기도합시다. 그리하여 우리가 잠시 떨어지지만 여러분, 예수님 빨리 오시면 또 만날 수 있거든요. 그때 또는 흩어졌다 다시 만나고 연합될 때 안아주면서 우리가 그 나라 위해 함께 살아갔지 라고 눈물을 흘리면서 서로 격려하고 회복하고 위로할 수 있는 두레교회와 분립개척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부족한 자가 음, 감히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그 나라를 만들라고 교회에 위임하셨으니 우리 두레교회와 그리고 분립개척교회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세워질 수 있도록, 그리고 성도들이 그 나라를 더불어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이 힘들고 어려운, 그리고 때론 슬프기도 하고 때론 아프기도 한 이 분립이라는 이 한 발자국을 격려하며 세워갈 수 있도록 이 시간에 합심으로 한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